안녕하세요, 냥말이에요. 오늘은 단편영화 게스트를 소개할게요. 병원에 다친 한 여자가 있습니다.
Can you hear me now? How did you get inside my house? I found you in my bathroom this morning. Are you hungry?
그녀는 별로 대답하고 싶지 않아 보입니다.
Are you thirsty? Do you remember what happened? Last night? Do you remember what happened last night?
어제 그녀에게 일어난 일인 것 같습니다. 그녀는 누군가에게 쫓기는 것 같네요. 어? 진짜 누군가 있습니다. 그를 피해 어떤 빈 집으로 들어가게 되고 그녀는 다급하게 칼을 찾고 화장실에 숨었습니다. 하지만 그가 결국 그녀를 찾아와 버렸네요. 그녀는 계속 눈을 감았다 뜹니다. 너무 무서웠는지 표백제를 눈에 뿌리고 차라리 안 보기를 선택하죠.
그리고 이내 듣지도 않기 위해 칼로 자신의 귀를 찌릅니다. 조심스럽게 안대를 올리고 눈을 뜹니다. 그가 또 쳐다보고 있네요. 그녀는 이제 도망가기도 너무 지친 것 같습니다. 근데 그렇게 쳐다보던 그 존재가 갑자기 시무룩한 표정으로 다른 곳을 응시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이제는 그녀가 그를 걱정하듯 쳐다봅니다. 영화 어떻게 보셨나요? 일단 저는 최근에 본 영화 중에서 시각적으로 굉장히 무서웠던 영화였습니다. 처음 이 영화를 봤을 때 저는 그녀가 정신질환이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눈을 반복해서 감았다 뜬 장면에서 자기 자신도 본인의 정신질환을 알고 있지만 그것이 마음대로 되지 않는 것 같았죠. 결과적으로 그녀는 눈과 귀를 자해하고 머리를 마구 때리면서 시각적, 청각적 환각이 멈추기를 원하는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제가 영화를 반복해서 보다 보니까 또 다른 생각이 들었습니다. 혹시 그 존재는 그녀의 마음속 표현이 아닐까 생각했습니다. 그 존재는 두려움, 공포, 절망을 일으킵니다. 실제로 그녀의 마음에 큰 두려움이 쌓여있는 상태인 거죠. 하지만 실질적으로 그 존재는 그녀를 해친 적이 없습니다. 단지 이 표정으로 바라본 것밖에는 없네요. 오히려 그녀를 해친 것은 자기 자신이었죠. 마지막 장면에서 그는 그녀에게 자신의 귀도 비슷한 방식으로 상처를 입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 몸을 돌리는 것 같았습니다. 그녀의 행동으로 인해 그도, 즉 그녀의 마음의 일부도 상처를 입었다는 것을 알려주려고 하는 것 같았죠. 꼭 자해 행동을 멈추라는 것처럼요.
그의 시무룩한 표정을 보니까 오히려 그녀가 다치지 않기를 바라는 것 같습니다. 단지 그는 그녀의 마음이고 일부이기 때문에 그녀를 위해 함께 있는 것 뿐이라는 거죠. 마지막에는 그녀도 그 존재가 자신을 해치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뒤늦게 이해하는 것 같았습니다. 즉, 이 영화 제목처럼 게스트는 나 자신이고 나를 해치고 해치지 않는 것은 나 본인이 선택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누가 자기 자신을 해치고 싶어 할까요? 좀 생각이 많아지는 영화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감사합니다. 영화 게스트였습니다.